고재근의 집으로 가는 길. 자, 오늘은 지인의 농막을 방문했습니다. 에, 와, 이 무하고 배추가 장난이 아닙니다. 아주 이거를 농사를 직접 지으셨다고 합니다. 예, 앞에도 이제 농막이 하나 자리 잡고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산세가 아주 좋습니다. 예, 낮은 이 야산이 예, 펼쳐져 있고요. 여기 굉장히 큰 나무가 있어요. 아, 그리고 지금 울타리 쳐진 부분의 이 경계들이 이제 지인의 땅인데요. 여기는 이제 정화조를 묻을 수 없는 지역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저렇게 간이 화장실이 이렇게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앞에가 작은 비닐하우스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그 뒤에 저기 보이시는 곳이 이제 농막이 이렇게 있는 겁니다. 그래서 한 이 정도 되는 땅, 한 지금 이 농막 땅으로 쓰고 있는 땅들이 한 이백 평 정도 되는 것 같은데, 예, 사실 요 반만 있어도 충분할 것 같은데, 아무튼 땅 모양은 좀 길게 뻗어 있습니다. 길게 뻗어 있고요. 지금 이 시간이 이제 열두 시 반 정도 됐거든요. 지금 태양이 내려지는 이곳이 바로 정남향입니다. 이 방향이. 그리고 굉장히 조용합니다. 예, 굉장히 조용하고, 예, 인근에 이제 별장들도 주말주택도 한 두 채 있는 것 같고, 나머지들은 이 지역 주민들이 살고 계신 집들인 것 같습니다. 예, 요 왼쪽에가 이제 여주라고 그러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 부분은 이천이라고 그럽니다. 그래서 여주와 이천의 경계가 되는 땅이라고 그럽니다. 예, 좋습니다. 고재근의 집으로 가는 길. 예, 저도 곧 반드시 예, 예, 이런 조그만 땅을, 농막 땅을 갖고 싶습니다. 예, 여러분 감사합니다. 아, 이거 보십시오. 정말 아름다운 뷰티풀한 칼라로 어, 고기가 구워지고 있습니다. 예, 너무너무 아름답습니다. 자, 이렇게 쭉 보시면 농막 앞에 펼쳐진 전경인데, 정말 저기 자작나무도 있고요. 굉장히 멋집니다. 그리고 쭉 지금 비춰 카메라가 가고 있는 이쪽 부분, 여기가 이제 정남향입니다. 지금 이제 열한 시 한 사십 분 됐거든요. 태양이 바로 위에 있죠. 아주 좋은 곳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. 앞에는 또 엄청나게 큰 나무가 있는데 이 나무의 정체는 저도 잘 모릅니다. 네, 아무튼 즐거운 점심 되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